마지막 순서는 좀 더 치열해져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주도권 토론의 형식 때문인데요. 관련해서 먼저 시민 인터뷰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저희 그 소상공인분들이 지금 이제 코로나 이후로 많이 안 좋아졌으니까 혹시 그거에 대한 대책 방안 같은 게 있는지.
물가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좀 서민들은 살기가 너무 힘들죠, 지금.
제가 중산층인데 저 좀 세금을 생각보다 많이 내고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좀 기득권이 많이 그걸 부담을 좀 어느 정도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재명 대표가 왜 25만 원을 주려고 하는지 좀 궁금해요. 물가 이런 게 걱정인데.
근데 나는 야당 쪽이 좀 맞다고 보는 거예요. 지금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는 추진이 될 걸로 나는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청년들을 주위에서 이렇게 많이 집에서 지인들 많이 놀고 있거든요. 근데 그 후보께서는 청년들을 위해서 뭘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시는 건지.
자, 저희가 거리로 나가서 시민들께 새 민주당 대표에게 바라는 점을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민생과 경제에 관련된 답변 압도적으로 많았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번 주도권 토론은 그 범위를 민생과 경제로 잡았습니다. 각 후보당 6분씩의 주도권을 이제 드리게 되는데 최소 한 분 이상의 상대방에게 질문을 던지고 답을 들어야 하고요. 그 답은 최소 30초 정도는 보장해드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순서는 이재명, 김지수, 김두관 후보 순이고요. 그래서 먼저 이재명 후보께 6분간의 주도권을 드리겠습니다. 시작해 주시죠.
네, 우리 국민 여러분 정말로 살기 어렵지 않습니까? 이 민생이 어려운데 이 민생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핵심적인 방안은 경제를 회복시키는 겁니다. 근데 경제 회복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말로 해서 되는 것은 아니고 그 경제 주체들 중에서도 정부의 노력이 매우 필요합니다. 물론 경제가 호황일 때는 시장을 통제해야 되겠지만 지금처럼 어려울 때는 정부가 나서서 투자해 줘야 합니다. 시장에 힘을 줘야 되는 거죠. 격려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우리 정부는 투자하기보다는 지금 우리가 가난하고 힘들고 어려울 때니까 더 허리띠를 졸라매자 이래서 자칫 허리가 끊어질 상황이 돼가고 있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 오늘 잠깐 우리 두 분과 통화를 참 이게 좀 대화를 해보고 싶은데요. 이게 노동이라는 측면에서 한번 들여다보면 인류 역사라고 하는 게 우리 김지수 후보님한테 한번 얘기하고 듣고 싶어요.
네.
네. 인류 역사를 또 되돌아보면 이 생산성이 좀 떨어질 때는 잠자는 시간 외에는 다 일했어요. 근데 이제 기술 개발로 또는 뭐 과학기술 발전으로 또 농법의 개선으로 생산성이 올라가면 이제 노동 시간이 점점 줄어들죠.
이제 밤에 잠도 충분히 자고 또 주말도 갖고 이렇게 하는데 앞으로는 기술혁명 때문에 생산성이 더 압도적으로 개선되지 않겠어요? 그럼 노동시간이 줄어들 거 아닙니까? 근데 이 정부는 노동시간을 늘리자고 해요. 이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한번 <laughs> 생각해 보셨나 싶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노동시간은 줄여야 된다고 생각하는 입장에서, 미래세대 입장에서 노동시장에 올라가면은 저희 예를 들면 노동시장에 늘어나면 양립할 수 있는 가정의 시간도 줄어들고요.
네. 네.
그 노동시장에 늘어나면 스트레스도 많습니다. 솔직히 미래세대 입장에서.
그렇죠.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노동 시간을 늘려서 경제를 활성화시키자 이런 생각, 이거 정말 황당무계한 생각이거든요. 이거는 시대적 흐름에 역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노동 시간은 줄여서 생산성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확대하는 방향으로 가야 된다 말씀 공감하시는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지금 이 생산성이 급격하게 이제 인공지능 AI로 개선이 될 텐데 결국은 저는 주 4.5일제 또는 4일제 이런 식으로 노동시간을 줄여야 일자리도 좀 나눠지고 인간들의 삶도 좀 풍요로워지고 그다음에 과학기술 발전이 인간의 삶을 개선하는 데 활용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생각하시죠?
네. 저도 이제 줄이는 거에 동감하는데 동시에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그 AI랑 기술이 발전함으로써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일자리가 많이 없어집니다. 그거에 대한 대안이 필요합니다.
그래요. 네.
네.
그래서 김두관 후보님도 그 말씀 한번 들어볼까 싶어요. 지금 김지수 후보가 아주 좋은 말씀 하셨는데 생산성 개선으로 이제 이 생산력이 많이 늘어나는데 일자리는 결국 대체되지 않습니까?
예.
근데 그럴 때 우리의 대책은 뭘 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까 조금 전에 이제 재정 이야기를 했을 때 지금 굉장히 이제 우리 지금 한국 사회에 뭐 중소기업이나 자영업자나 소상공인 어렵잖아요.
네.
이럴 때일수록 사실은 정부가 확장적 재정 정책을 통해서 좀 주도를 해드려야 되거든요.
네.
그런 점에서 우리 지금 국정을 맡고 있는 윤 정부가 그러지 않은 점에 대해서 참으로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요.
네.
이제 미래 사회를 정확하게 예측하기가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미래학자라든 흐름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데 그런 측면에서 뭐 로봇이라든지 빅데이터, 인공지능이 훨씬 더 일자리를 줄일 거라고 봐지고 아마 인공지능이 이제 생산력을 고도화하겠죠.
네.
그래서 뭐 저는 이제 이재명 그 대표 후보의 지금 이제 기본사회라든지 그 먹사니즘 이런 거와 관련해서 하여튼 길게 보면 당연히 그렇게 가야 되고 짧게는 그게 그 바로 실행 가능한가에 대한 의문은 제가 갖고 있었는데 어쨌든 뭐 그 미래 사회를 준비하는 게 이제 정부나 또 어떻게 보면 당의 역할과 기능이다 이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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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생산성이 극대화되면 일자리가 줄고 소득이 줄고 결국 소비가 줄어서 생산과 소비의 균형이 맞지 않게 된다. 그러니까 경기 침체를 불러오게 되고요.
양극화가 극단화돼서 사회 갈등을 불러옵니다. 결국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결국 소득과 소비를 지원해서 경제의 정상적 흐름을 보장하고 그리고 국민들의 공동체 구성원의 기본적인 삶을 국가가 충분히 보장할 수 있고 보장해야 되는 그런 사회가 올 수밖에 없는데, 그렇다면 지금부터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된다. 그래서 사실 저희가 기본사회라고 하는 이제 화두를 던진 거죠. 실제로 기본소득은 이미 일부 집행되고 있기도 해요. 아동수당. 박근혜 대표가 후퇴했지만 사실 그때 당시에 기초연금은 소득, 그다음에 자산에 관계없이 모두에게 지급하겠다. 그건 노인 기본소득이었거든요. 이게 전 국민한테 되면 보편적 기본소득이 되지 않습니까? 결국 우리가 이미 맞닿고 있기 때문에 저는 준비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고, 이거를 경제 활성화의 기회로 만들어야 된다. 그 OECD나 또 IMF 같은 국제 기구들이 그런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성장의 길은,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유일한 길은 포용 성장이다. 성장의 기회를 공평하게 나누고 성장의 결과물을 공평하게 나누어야 성장이 지속적으로 유지될 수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사실 그 말에 우리가 가야 될 길이 들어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기본사회, 보편적 기본사회를 준비하는 것, 이건 아마도 디지털 그 시대에 새로운 경제정책으로, 사회정책으로 우리가 미리 준비하는 게 필요하겠다, 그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김지수 후보께 바로 주도권 넘어가겠습니다. 6분 드릴게요.
지금 아까 말했던 되게 우리가 모든 정부가 해야 될 일이 뭐냐면은 이 AI 시대 때 아까 나왔던 그 노동력이 필요 없어지고 이제 저희 산업혁명 때는 그냥 공장에서 일했던 분들이 다시 공장에 이제 일했던 분들이 마트에 가서 또 이제 숙련 배워서 일자리가 하나 없어지면 일자리가 하나 생기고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하지만 이 AI가 이제 가져가는 일자리의 속도는 훨씬 더 빠릅니다. 그렇게 되면 노동력이 필요가 없게 되고 그런 거에 대해서 보충해 줄 수 있는 그런 소득 형태 혹은 다른 게 필요한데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그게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결국 노동을 통해서 얻는 수익으로 살아가는 시대에는 저물고 있다. 충분히 일할 수 있는 기회도 보장되지 않는다, 이제는. 일하지 않는 자는 먹지도 말라는 말은 이제는 정말 과거의 먼 전설 같은 얘기가 될 거예요. 일하려고도 할 수 있는 일자리가 없다는 거죠. 결국은 이게 엄청난 생산성의 일부를 결국 모든 사람들의 기본적인 삶을 위해서 정부가 개입해서 쓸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그게 지속적 성장을 도와주고 경제 체제 유지를 도와줄 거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이 이제 이거 이제 기본소득 하면 기본소득 다 되냐 안 되냐 이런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실험을 해야 되는 거예요.
가야 되는 방향이고 이거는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미국에서도 우리 그 오픈 AI를 만든 샘 알트만도 3년 동안 어느 지역에 투자해가지고 이 $1,000 얼마를 넣었을 때 어떤 효과가 있느냐라고 했을 때 주위 사람들한테 더 공동체가 살아나는 잘해주는 효과가 있다.
그렇죠.
뭐 안 좋은 효과도 있지만 이런 것들을 저희는 그냥 이론적으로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몇 개 정해가지고 이렇게 실험을 하면 좋겠다. 그러면서 거기서 나오는 플러스 마이너스 되는 요소를 가지고 또 한번 토론하고 가야지 말로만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우리 김두관 후보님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인공지능이 어쨌든 사람의 일자리를 많이 대체하지만 인공지능이나 로봇이 할 수 없는 영역의 일자리는 저는 많이 생길 거라고 보거든요.
네.
특히 이제 인간의 창의력을 기반하는 그런 산업, 또 서비스업, 스포츠 산업, 문화사업 이런 것들은 아마 인공지능으로 대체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을 거라고 봐집니다. 그래서 미래 사회를 미래학자들이 정확하게 예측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정확하게 예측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어떤 사회라도 그 사회의 상황과 조건에 맞는 일자리가 만들어지고 또 그렇게 또 사회 시스템이 만들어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야, 일자리가 아예 줄어들어서 우리가 기본적인 삶이 유지되지 않을 거다 이렇게 예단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제가 이제 왜 이런 말을 드렸냐면은 아까 말했듯이 지금 인류 사회에서 일자리를 이제 대체하는 속도가 너무 빨라지고 있기 때문에 그냥 그 새로운 일자리가 생길 거라는 막연한 상상을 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준비를 하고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해서 공격적으로 저희가 조금 이런 것도 얘기를 하는 담론자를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입장에서 제가 이제 생각을 해보면은 특히 우리 미래에 대해 일자리 어떻게 생길 것인지, 그리고 지금 아까 말했던 청년의 아픈 부분, 저희 양질의 일자리를 얘기하고 있는데 광주 가서 얘기해 보니까 무슨 양질의 일자리냐, 양도 없다 <laughs> 라는 게 지금 현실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두 분한테 제안하고 싶은 게 우리가 당대표가 누가 되든 그 민생 경제, 특히 미래 문제 해결 TF를 만들어서 진짜 이 문제를 가지고 심도 있게 아까 말한 AI나 뭐 이제 에너지 고속도로도 있고 이제 기본 자산세도 있고 엄청 많지 않습니까? 이런 거를 좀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실 뭐 저도 이미 당의 미래기획위원회 이런 구상을 가지고 있고 실제 준비는 하고 있는데 의원들 일부에서 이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게 일자리만에 국한된 얘기는 아니고 우리가 앞으로 대한민국이 맞이하게 될 미래 사회를 어떻게 대비할 것인가. 사실 우리 사회의 제일 큰 문제는 미래 비전이 없다는 거예요. 도대체 30년 후, 10년 후에 대한민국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아무도 제대로 말하지 않는다. 특히 정치에서 말하지 않는다. 맨날 싸운다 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싸울 때는 싸우더라도 미래를 준비하는 것도 해야 되겠죠.
특히 대한민국의 제1당으로서 또 수권정당으로서 해야 될 가장 기본적인 책무가 미래를 준비하는 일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미래를 준비한 일에서 한 번 더 제가 네, 간단하게 네, 네, 블루오션.
저는 가까이 블루오션이 있는데 우리가 이제 간과하고 있죠. <laughs> 한반도기 아까 애장품 이야기했는데 소위 남쪽의 자본과 기술, 북쪽의 노동과 토지가 결합한 게 이제 개성공단인데 제가 스페인을 한번 방문했을 때 그쪽 그 국회의원께서 자기들 남부 유럽 위기를 이야기했을 때 우리 대한민국도 좀 어려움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뭔 걱정이냐, 당신들 블루오션이 있지 않느냐, 북한 문제를 잘 풀어내면 정말 엄청난 기회가 올 텐데 왜 그걸 잘 정치인들이 못 풀어내냐 이런 이야기할 때 내가 굉장히 충격을 받았는데 뭐 먼 미래도 있지만 단기적으로 한반도 평화라는 게 바로 번영으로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우리 당이 남북 문제를 좀 주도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laughs> 이거 네. 네, 네. 블루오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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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두 분에게 여쭈고 싶은 게 결국 이거를 실행하는 사람들은 정치인이고 우리 정치인들의 미래 양성이 중요한데 저는 이 장기적인 100년을 준비하는 30년을 준비하는 미래 양성 시스템이 민주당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전에 말씀하셨던 인재원 훌륭한 제안이고요. 저희도 적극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 인재원 안에서 교육도 하고 경험도 하고 그리고 내각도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걸 네, 그럼 같이 만들어 보시죠.
네, 인재 발굴도 하고. 네.
예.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뭐 독일 에버트 재단 초청으로 독일 1년 <laughs> 연수를 했는데 독일은 에버트 재단이나 나우만 재단이라든지 이런 정책 연구재단에서 정말 좋은 정치인들을 많이 양성을 하더라고요.
네.
반드시 이제 우리 더불어민주당도 민주연구원이 그렇게 좀 더 내용적으로 형식으로 발전하기를 기대하고 제가 당대표가 된다면 확실히 지원하겠습니다.
예. 자, 김두관 후보님께 주도권이 들어가니까요.
예.
좋아요. 네.
바로 그냥 계속 연결해서 이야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민생은 정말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그 자영업자, 뭐 소상공인, 또 서민들, 중소기업들도 대출 이자가 높아가지고 이자 폭탄을 맞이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정말 기업하기 힘들다. 가게도 뭐 몇 개 건너서 문을 닫을 정도인데 이 작년에 이제 폐업자가 100만 명이 육박을 했고 자영업자 대출 연체금이 10조고 이것은 이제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3.7배가 늘었고요. 상반기 임금 체불이 1조를 넘었어요. 그래서 정말 소상공인들 진짜 죽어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어쨌든 국회 일당인 175석, 야권 192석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정말 이 민생 문제만큼 주도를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정치권에 거는 기대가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상황들을 어떻게 사람들이 평가를 하냐면 용산은 거부권 자판기가 돌아가고 여의도는 탄핵특검 자판기가 돌아가는데 정말 민생 자판기를 좀 돌리라 이런 이야기를 해요. 이제 이재명 대표 후보는 지금 2년간 우리 당 대표를 했기 때문에 더더욱 이제 그 우리 당에 대한 기대들이 큰데 굉장히 지금 여야가 극한 대치를 하고 있어 굉장히 어렵기는 하지만 제가 지난번에 소통관에서 제안한 민생경제 대연정을 통해서 이런 난관들을 좀 돌파했으면 어떨까. 정말 이럴 때 좀 특사도 보내고 뭐 요새 밀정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 밀정은 아니겠지만 밀정에 가까운 사람들을 보내서라도 이 지금 용산하고 뭔가 채널 열어서 해야 되지 않을까. 또 당대표도 한동훈으로 바뀌고 최근에 또 그나마 원내대표단 회동도 하고 정책의장도 회동을 해서 좀 국민들 기대가 큰데 그런 점들에 대해서 2년간 당대표를 하시고 또 뭐 유력한 당대표 후보시기 때문에 어떤 좀 8월 18 전당대회에서 당대표로 당선되시면 어떤 복안을 갖고 계신지 조금 듣고 싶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가 하고자 하는 일들, 민생을 챙기고 경제를 챙기고 한반도의 평화체제를 구축하는 데 도움되는 방향으로 정책을 바꾸고 또 외교도 좀 균형을 좀 찾고 한일 관계나 이런 데 있어서도 좀 민족의 자존심, 국민의 자존심도 좀 회복하고 뭐 그런 것도 하고 싶지요. 각계 의원들이 또 열심히 할 테고 또 국회에서 하겠지만 문제는 핵심적인 정책들에 대해서 정부가 전혀 협조를 하지 않는다라는 점입니다. 정부는 사실은 야당이 하는 일에 협조해야 되는 존재가 아니고 <laughs> 야당을 이끌고 국정을 주도해야 되는 거죠. 근데 문제는 국민 여러분께서 보시는 것처럼 정부 여당이 하자는 게 없습니다. 야당이 그나마 하자는 것들을 발목 잡는 게 지금 정부 여당이 하는 일이죠. 저는 김두관 후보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대연정. 근데 저는 대연정이라고 하는 건 구조를 만든다고 될 거냐. 사실은 마음이 있어야 되거든요. 지금 국회 자체가 이미 논의 구조 자체입니다.
사실 여야가 또 신뢰가 없기 때문에 뭐 진행이 안 된다는 거는 저도 뭐 체험을 하고 있고 너무 안타깝게 생각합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해야 될 상황이라서 그렇게 요청을 드리는 거고요.
네. 노력은 해야죠. 네.
김지수 후보님도 늘 걱정이 많으신데 어쨌든 이제 민생을 회복하는 길이 이제 내수 시장도 있지만 특히 이 미국하고 중국에서 공부도 하시고 해서 우리는 이제 수출 강국인데 최근에는 뭐 수출 좀 호조가 있는 거라서 좀 괜찮은 소식들이 오긴 하는데 여전히 수출 시장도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수출 시장과 연동해서 우리 민생 내수 시장이 활성화되는 혹시 복안이랄까 좀 고민해 보신 적이 있는지 있으면 말씀.
우리 선배 정치인 분들께서 그 전에 이미 이 외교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했습니다. 저는 외교를 관계라고 규정합니다. 그중에서 되게 중요한 외교가 경제 외교, 경제 관계, 우리와 미국과의 관계, 우리와의 중국 관계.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저는 우리나라가 창업 국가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대기업 위주로 돌아가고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많은 도전자가 나와서 이제 상장도 하고 이런 게 필요한데, 그러기 위해서는 국내에 여기 있는 5,100만 인구로는 사실 한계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은 그냥 올라간다 내려간다 하지만 플러스 마이너스 어느 정도 차이밖에 없고 대대적으로 저희가 나가려면은 이런 스타트업 생태계를 활성화시키고 그 스타트업 생태계가 미국과 중국 혹은 글로벌 사우스로 진출할 수 있게 경제 외교를 해줘야 됩니다. 그게 리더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신냉전이 다시 부활하는 같은 상황이잖아요.
맞습니다.
북중러가 결속하고 한미일이 그렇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서 이제 대중국 수출 시장이 굉장히 어려워졌잖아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걸 좀 풀어내는 해법이랄까 고민하시죠.
제가 재밌는 얘기 말씀드릴게요. 그 지금 윤석열 정부랑 중국이랑 소통이 어떻게 되고 있다고 생각합니까?
뭐 아주 최근에 뭐 외교부장하고 우리 외교부 장관이 만나기는 했지만 전혀 뭐 진척이 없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거의 수사 수준이고 각 지역에 각 이제 부문에 있는 국장끼리도 만나지 않고 있습니다.
네.
일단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쟁 중에서 만나고 중국 시장도 저희한테 중요합니다. 미국 시장도 중요합니다. 우리는 그리고 컨텐츠랑 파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국가와 플러스 여기만 하지 말고 국한하지 말고 오세아니아 그리고 아프리카, 중동도 같이 하는 세계 전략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좀 마무리 말씀을 드리면 올해 이제 59조 세수가 펑크가 나고 내년은 90조 정도 세수 펑크가 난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금투세 완화, 종부세, 금투세 유예 종부세 완화 때문에 이재명 대표 후보 제가 논쟁을 좀 하긴 했는데 우리 당은 이제 정책 기조가 격차 완화이기 때문에 저는 어쨌든 이번 전당대회는 뭐 어제로 오르지는 않았지만 우리 정책 기조를 지키는 가운데서 외연을 확대하는 방식으로 좀 우리 당의 미래를 설계하는 게 바람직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